오늘은 우선 나갔다 와야 돼요. 나갑니다. 네, 매장에 왔어요. 여기가 제가 일하는 헤어바이 홈샵입니다. 네. 네, 매장에 잠깐 왔습니다. 뭐 좀 이렇게 집에서 쓸 것들 좀 챙기려고요. 음, 저희 매장 이렇게 생겼습니다. 락다운 끝나고 봬요. 바이바이. 홍샵에 다녀왔습니다. 맨날 제가 영상으로만 얘기했던 홍샵은 그렇게 생겼고요. 어, 요즘에 제가 유튜브를 조금 자주 올리고 있고 조금 더 얘기를 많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주변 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피드백을 해주세요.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도 그냥 듣기 좋게 그냥 조금 주변에 있는 사람이 나와서 그렇게 유튜브에서 얘기하니까 신기하다라고 얘기하는 피드백도 있었고, 그 중에서도 뭐 가장 많이 듣는 소리는 핵 노잼이다, 머리에 손을 너무 많이 갖다 댄다. 보시다시피 머리가 엄청 깁니다. 이게 시기를 놓쳐버렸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객님들이 전화가 많이 와요. 그래서 지금 혹시 영업하시냐, 물론 아시다시피 헤어살롱도 지금 문을 닫고 있는 상황이라서 고객님들에게 너무 죄송하지만 어, 저희는 영업을 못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항상 말씀하십니다. 아, 머리가 너무 많이 자라서 답답하다. 저도 답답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셀프로 머리를 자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쉐어하우스에 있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친구분들 있으신 분들이 이 친구들에게 부탁을 해서 머리를 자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미용사라서 이렇게 커트보를 매장에서 가져왔어요. 근데 커트보가 없으신 분들은 뭐 신문지나 아니면 큰 비닐봉지 같은 거 이렇게 두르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준비물은 핀셋, 그리고 클리퍼. 클리퍼 이거는 전문가용인데 굳이 비싼 거 말고 그냥 마트나 이런 데 가면 싼 거 있어요. 싼 거 구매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가위로 자르면 되는데 너무 힘들어서 요런 거 하나 있으신 게 좋아요.
자, 우선 바닥에 신문지를 이렇게 깔아줘야 돼요. 물론 뭐 화장실에서 자르거나 하시는 분들은 괜찮지만, 그 울월스 뭐 이런 마트 봉지가 조금 큰 게 필요해요. 이거를 중간을 자르십시오. 이렇게. 왜냐면 모가지가 들어가야 되니까. 모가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써. 쓰면 얘가 머리카락을 받아줘요. 그럼 덜 떨어지겠죠. 이것이 바로 good guys. 네, 이렇게 커트볼을 하고 저는 커트를 할 거예요. 요걸로 여기 요 라인 면 요렇게 일자로, 그리고 뒤에는 여기서 둥그니까 요렇게 가시면 돼요. 지금 옆에서 보셨을 때 요렇게 두상을 따라서 네, 네, 요렇게 섹션 타시면 돼요. 자, 주방 가위로 자를 때는요, 요 빗을 요렇게 해서 요 기장 있잖아요. 자를 때 기장 요렇게 들었을 때 요 기장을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얘가 짧아지면 말했듯이 미용실에서 수정이 불가능하니까 길어지게, 아시겠죠? 자, 근데 밑에서부터 가시지 말고 위에 요 기장을 먼저 가이드를 잡고 잘라주세요. 네, 여기 짧아지면 보면 이게 중간중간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밑에서 요렇게 해서 요 위에 기장하고 맞춰서 여기서 잘라버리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라인을 정리해 주시면 돼요. 주방 가위는 조금 손이 많이 가요. 그래서 기계가 있어요. 기계로 하시는 거를 가르쳐 드릴게요. 클리퍼를 사시면 요렇게 잭이 들어있어요. 가드가. 그래서 제일 긴 가드를 이용해서 해주시면 돼요. 집에서 머리 자르실 때는 미용실에 가서 수정이 될 수 있게 길이를 유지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처럼 이걸 나누지 않고 해버리시면 여기가 짧아져요. 그러면은 옛날에 그 비모 브랜드에서 잘랐던 버섯 모양의 머리, 그 남자들이 싫어하는 상고형 요렇게 되는, 요렇게 되는 머리가 잘리기 때문에, 보통은 아까 저희가 보여드렸듯이 빗을 대고 기장을 정리해서 하거든요. 근데 가장 긴 걸로 해서 이 클리퍼 날도 가장 긴 길이로 놔두신 다음에 미십시오. 혼자서도 이건 가능하죠. 이렇게 이러시면 됩니다.
밑에 다 밉니다.
과연 오늘 머리를 잘라주시는 분은 윤 선생님이세요. 윤로로쌤. 영어는 윤 선생에게, 헤어컷은 윤로로쌤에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옆에 하고 뒤에는 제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잘렸어요. 어때요? 좀 안 보입니다. 이렇게 라인만 정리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냥 찝으세요. 너무 올라가지 않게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라인을 유지하시되, 라인은 깔끔해지는데 기장은 많이 짧지 않게 요 정도까지만 유지해주세요. 삼 주만 참으세요, 여러분. 홍샵에서 뵙겠습니다. 살짝만 들어서 요렇게, 이렇게 너무 드시면 안 돼요. 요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주방가위 한 번만 주세요. 물론 주방가위로도 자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장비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자르시고 요 밑에 단 맞춰서 이 밑에 길이에 요 밑에 길이에 맞춰서 자르시면 돼요. 요 밑에 짧아진 것 같은데 이렇게 최대한 기장을 유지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주세요. 각도는 너무 들지 않고 낮춰서. 저분은 미용하시는 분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이분도 사람 머리 커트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 감이 안 좋아. <laughs> 감이 안 좋아. 자, 이렇게 뒤에 머리 기장에 맞춰서 꿋꿋하게 자르십니다. 자르셔야 돼요. 어차피 잘랐습니다. 이건 뭐 끝이야.
눈빛이 상당히 불안하네. 그쵸?
이런 식으로요. 자, 보시면 짠! 어때요? 요 정도면 깔끔해졌죠? 여기 옆에랑 비교했을 때. 오, 잘 잘랐다. <laughs> 내 머리.
끝났어.
내 머리 깔끔해졌나요? 네. <laughs> 네, 우선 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요 정도만 깔끔하게 유지돼도 사실 삼 주 정도는 버틸 수 있으니까 딱 이렇게 관리해 보시고요. 이제 미용실이 여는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벌써 반 지나서 삼 주 지났으니까 삼 주만 더 있으면 저희 홈샵에서 뵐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용실에서 하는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이렇게 관리할 수 있을 정도로만 조금만 다듬어 주시고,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고객님들이 집에서 잘랐어도 언제든지 미용실에서 수정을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잘라주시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나쁘지 않죠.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관리해 주시다가요, 저희 스테이지 사 락다운 끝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